안녕하세요. 변방목사의 아침 묵상 2021년 11월 13일 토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아침에는 선한 목자 되신 우리 주 항상 인도하시고 푸른 풀밭 좋은 곳에서 우리 먹여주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이 찬양을 꿈결에 부르면서 깼습니다. 라마나요 선교회 설립 11주년을 맞이하는 아침에 저의 마음을 표현한 것 같습니다. 정말 선한 목자 되신 주님께서 우리 선교회의 선한 목자가 되셔서 여기까지 인도하셨음에 감사드리고 정말 선한 목자이신 주님께 모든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그분이 지금까지도 인도하셨고 또 앞으로도 인도하실 것을 믿습니다. 지난 11년을 돌아보면서 이 감사 예배를 준비하는 기간 동안 혼자서 몇 번 감격해서 울었던 순간이 있습니다. 정말 그 하나하나 어느 것 하나, 그 어느 것 하나 주의 손길 안 미친 것 전혀 없네. 이 고백이 저의 고백이 되어서 너무 감사해서 그렇게 울어보았습니다. 오늘의 예배를 통해서 주님 홀로 영광 받아주시기를 소망하고 모든 예배의 자리에 세상이 아닌 하늘의 가치와 하늘의 기쁨과 하늘의 평강과 하늘의 거룩한 꿈이 모두에게 품어지는, 보여지는, 느껴지는, 임재되는 거룩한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어떤 말씀으로 이 날을 인도하실까? 본문은 이사야 5장에 나오는 여섯 번째 화 있을진저의 마지막 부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22절, 포도주를 마시기에 <clears throat> 용감하며 독주를 잘 빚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표준 새번역 성경은 이렇게 번역을 합니다. 포도주쯤은 말로 마시고 온갖 독한 술을 섞어 마시고도 끄떡도 하지 않는 자들에게 재앙이 닥친다. 현대어 성경은 이렇게 번역하죠. 술 마시는 곳에서는 언제나 영웅인 자들아, 독주에 대해서는 전문가가 다 된 자들아, 저주를 받아라. 여섯 번째 화의 특징은 이 주인공들은 술을 좋아하는 사람이죠. 그러니까 그냥 술을 좋아한다는 개념이 아닌 거죠. 술에 취해버리는 자들인 거죠.
술 없이 말이 안 되는 사람들인 거죠. 술자리를 좋아하고 그 술에 취해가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는 질문해 봐야 되는 거죠. 왜 그런 거지? 왜 이 술에 취한 자들이 화가 있어야 되는 거지? 아니, 본인이 술 마시고 좋아서 취했는데 왜 그게 이스라엘의 멸망을 가져오는 화 있을진저의 대상이 되냐는 거죠. 성경은 그 이유를 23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들은 뇌물로 말미암아 악인을 의롭다 하고 의인에게서 그 공의를 빼앗는도다. 메시지 성경은 이렇게 번역합니다. 범죄자에게서 뇌물을 받아먹고는 죄 없는 이들의 권리를 짓밟는다. 술이라는 게 무엇과 연관이 되냐면 뇌물과 연관이 된다는 거죠. 술을 먹으면 이상하게 그렇게 뇌물을 받는 자리가 생겨지고 그 술에 취하면서 정상적인 판결을 하지 못하면서 악을 선하다 하고 선을 악하다 하는, 악한 자들의 편이 되고 선한 자들을 짓밟는 일을 하게 된다는 거죠. 술을 좋아함이 왜 심판의 이유가 되는가? 술에 취하게 될 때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기준, 이것이 혼미해지죠. 옳고 그름을 판단치 못하는 도구로 이 술이 사용된다는 것입니다. 뇌물이 건네질 때 그 분위기를 술이 만듭니다. 술은 특징이 브레이크가 없는 거죠. 우리를 취할 때까지 우리가 정상적인 말과 정상적인 행동과 정상적인 방향을 설정하지 못하도록 우리를 흔들리게 하는 게 술이거든요. 그래서 위험한 선택을 하게 되고 선을 악하다 말하고 선한 자를 짓밟는 일을 하는 것이죠. 이게 당연한 것입니다. 맨정신에도 뇌물에 마음이 흔들리는데 술에 취한 자가 어찌 흔들리지 않겠습니까? 유다의 재판관들이 이렇게 뇌물에 흔들려 버림이 주님이 아닌 세상의 술에 취하여 된 것이고, 그렇게 재판관 지도자들이 취하여 악을 선하다 하니 세상의 정의가 사라지고 온갖 부정부패가 만들어져 망하게 됐다. 지금 이런 얘기를 하시는 겁니다.
라마나 선교회 설립 11주년 감사 예배를 앞두고 주님은 이 말씀을 주십니다. 왜 이 말씀일까 한참을 생각해 봅니다. 술을 입에도 대지 않는 내게 오늘 이 말씀의 의미는 무엇인가? 사람이 취하는 것은 술만이 아닙니다. 명예에 취하고 권력에 취하고 돈에 취하며 정욕에 취하고 게임에 취하고 스포츠에 취하듯 이 취하는 대상은 다양합니다. 오늘 내게 주님 외에 다른 것에 취하고 있는 부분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선을 선이라 말하고 악을 악이라 말하는 것이 건강한 목사의 자리입니다. 작은 교회와 11년을 동행하며 이들 자리에 힘겨움을 보았고 이들의 소리에 내가 취해 있었음을 주님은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주님의 소리에 취해서 그 주님을 전해주어야 할 내가 이분들의 입장을 이해하고 공감함을 넘어서 이들의 악을 선하다 말하는 자가 된 것은 아닌가 하는 마음에 깜짝 놀라게 됩니다. 작은 교인이 공감만 해주고 신문지 한 장으로 따뜻함만 주면 되는 것이 아니다. 그게 아닌 거죠. 선을 선이라 말하고 악을 악이라 말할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아니, 그 말을 전하기 위해 그들의 이야기를 듣는 것이고 그들의 자리로 찾아가는 것이 아닐까. 진정한 격려가 하나님의 마음을 전하는 것이며 하나님의 시선을 회복해야 하는 것이 진정한 격려일 것입니다. 아멘이지요. 11주년을 맞이한 이날 주님은 선을 선이라 악을 악이라 말하는 자가 되라고 저에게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그렇지 못한 목사 화 있을진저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돌아보면 저의 모습은 공감도 제대로 못했고 또 그렇다고 또 호통도 제대로 치지도 못하고 악을 악이라고 제대로 말하지 못하는 어중간한 자리에서 머뭇대고 지난 11년을 달려온 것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정말 주님 앞에 부끄럽고 죄송스러운 마음, 이 11주년을 맞이하면서 정말 후반전에는 제대로 선을 선이라 말하고 악을 악이라 말할 수 있는 종이 되어야 되겠다. 이런 결단을 해보게 됩니다. 주님, 회개합니다. 내가 무엇을 하는 사람인지도 알지 못한 채 사역에 취해버리고 작은 교회와 사역자들의 입장에 취해버린 이 종이 회개합니다. 이 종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진정 주님의 뜻을 이루는 진정한 신문지 한 장이 되게 하소서. 분별력을 가지고 따뜻함이 필요한 자리에 따뜻함으로 나아가게 하시고, 그러나 단호한 호통이 필요한 자리에 단호하게 호통할 수 있는 종이 되게 하옵소서. 이런 고백을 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여러분의 삶은 무엇인가 취하여서 주님의 뜻을 왜곡하고 있는 부분은 없습니까?
주님을 향해서 이런 마음은 가졌는데 실제 행동은 저쪽으로 가버린 우리의 취함이 있는 부분이 무엇인지를 돌아보면서 세상에 취했던 우리의 마음을 다시 한번 말씀의 기초 위에 붙잡고 주님께 취한 인생으로서 정말 바른 방향으로 주님을 영화롭게 하며 영혼 사랑하는 복된 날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